저희 정원에는 노지월동되는 꽃들이 많이 있는데요. 주로 이제 그런 것들을 제가 심어서, 그래서 매년 월동을 잘 하고 꽃이 올라오기 때문에 이제 봄이 되면 그렇게 꽃을 또 사서 심을 게 있을까 하는데요. 그래도 봄만 되면 또 이렇게 새로운 꽃들을 또는 키우다가 잘못 관리를 해서 또 보내버린 꽃들을 사다 심게 됩니다. 그래서 올 봄에도 어김없이 이렇게 또 꽃을 한아름 사왔는데요. 화원에 가서 꽃 구경도 실컷 하고 또 마음에 드는 꽃들도 이렇게 데려오는, 봄마다 어김없이 하는 또 그런 행사입니다. 많은 꽃들 중에서 노지월동이 가능한 꽃들만 데려왔는데요. 정원을 가꾸다 보면 이렇게 노지월동 되는 꽃들을 찾게 됩니다. 아무래도 또 새로 매년 심는 것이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노지월동 되는 꽃들을 이렇게 선호하게 되는데요. 하나하나씩 보겠습니다. 요거는 연잎 양귀비라고 하는 꽃입니다. 꽃이 양귀비를 닮은 하얀 꽃이 피는, 지금 꽃봉오리도 이렇게 맺혀 있고 잎도 잘 올라와 있는데 잎은 연잎을 닮아서 잎과 꽃을 모두 예쁘게 볼 수 있는 그런 꽃입니다. 작년 가을에 제가 심었는데 지금 월동을 하고 있고 아직 싹이 안 올라와서 빨리 꽃을 보고 싶어서 같이 심어주려고 이렇게 연잎 양귀비를 구입했는데요. 이거는 월동 잘하고 강한 햇빛보다는 살짝 그늘진 곳에 심어주면 잘 자라는 꽃입니다. 그리고 이 두 꽃은 제가 심고 싶었던 꽃이긴 한데요. 꽃도 예쁘고 지금 흰색과 보라색 두 가지를 샀는데 누운 주름이라고 하는 꽃입니다. 심고 싶은 꽃이긴 했지만 너무 잘 번져서 어떻게 할까 하고 좀 고민을 하다가 올해는 한번 심어보려고 하는데요. 번지지 않도록 잘 이렇게 경계를 해서 심어보려고 합니다. 아주 예쁜 꽃이고 지피용으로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잘 번지는 꽃이기 때문에 풀이 많이 나는 곳에 심어 놓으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건 하얀색 이메리스가 대표적인 꽃인데요. 또 분홍색으로 피는 이메리스도 있습니다. 작년에 제가 실패를 해서 올해 다시 한번 심어서 잘 가꿔보려고 하는데요. 여름에 과습이 되지 않도록 잘 관리를 해야 하는 꽃입니다. 이 꽃은 이름이 참 재미있어서 눈이 갔던 꽃인데요. 화태 떡쑥이라고 하는 꽃입니다. 꽃도 예쁘지만 이렇게 잎이 은빛이 돌아서 가져오게 됐는데요. 월동을 잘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정원에 심어보려고 합니다. 패랭이들은 저희 정원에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또 다른 종류의 패랭이들을 심어보려고 데려왔습니다. 이런 패랭이들은 월동을 잘하기 때문에 과습만 조심하면 매년 예쁘게 꽃을 볼 수 있는데요. 이거는 알프스 안개패랭이라고 해서 안개꽃 같은 그런 꽃이 핀다고 해서 데려왔고, 이거는 흑심패랭이라고 해서 꽃이 가운데가 약간 진한 검붉은 모습이 보이는 것이 아주 멋집니다.
그래서 데려왔고, 이것도 루비 패랭이라고 해서 꽃 색깔이 참 예쁩니다. 그래서 세 가지 패랭이를 저희 패랭이 심어져 있는 곳에 같이 심어주려고 이렇게 데려왔습니다. 요건 요런 꽃의 모양 때문에 장구채라고 불리우는 꽃인데요. 꽃 이름은 흰 장구채인데 꽃색은 분홍색이 돌아요. 이렇게 아주 예쁜 꽃인데 특히 이 장구채는 향도 납니다. 이 꽃에서. 그래서 향도 좋은 그런 꽃인데 이것도 이렇게 늘어지면서 자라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걸 좀 고려해서 심어주려고 합니다. 아주 예쁜 꽃이고요. 이 청아지손이는 제가 여러 번 시도를 했는데 매번 여름에 보내서 올해도 다시 한번 잘 키워보려고 이렇게 데려왔는데요. 꽃이 아주 예쁘고 월동은 잘하는데 내한성이 강해서 과습에 참 취약한 꽃이더라고요. 올해는 다시 한번 잘 키워보려고 이것도 또 한번 데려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꽃망울이 있어서 잘 심어 놓으면 꽃도 예쁘게 필 것 같은데요. 여름만 무사히 잘 넘기면 월동을 잘하는 꽃이라 다시 한번 도전해 보려고 이렇게 사왔습니다. 잎에 무늬가 있어서 잎도 예쁜 무늬 꽃다지인데요. 파란색의 꽃이 정말 예쁜 꽃입니다. 꽃도 한번 심어서 보려고 데려왔고요. 앵초가 참 종류가 많죠. 그 중에는 월동이 되는 것도 있고 되지 않는 것도 있는데 요 심산앵초는 월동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흰색과 분홍색 두 가지를 사왔는데요. 제가 저희 정원의 한쪽에 약간 그늘진 곳에 앵초들을 여러 가지 종류를 많이 심어 놓아서 그쪽에 같이 심어주려고 이렇게 데려왔습니다. 흰색 심산앵초는 벌써 이렇게 꽃이 피어서 이렇게 있고 분홍색은 꽃봉오리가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꽃이 귀여운 애기 동국입니다. 월동을 잘하는 꽃이고 봄부터 꽃이 피기 때문에 정원에서 일찍 꽃을 보려고 이렇게 데려왔습니다. 이렇게 잎만 조금 나와 있는데요. 알프스 바람꽃이라고 거의 그 빨간색에 가까운 그런 꽃이 피더라고요. 저희 정원에 사계 바람꽃이라고 하얀색 꽃이 피는 바람꽃이 있는데 그 옆에 같이 심어서 보려고 이렇게 샀습니다. 월동을 잘하는 그런 꽃입니다. 요건 잎에 무늬가 있어서 무늬 아르메니아라고 하는 꽃인데요. 아르메니아가 저희 정원에 세 가지 색이 있는데 이것도 잎이 예뻐서 데려왔습니다. 이 아르메니아도 여름에 과습에 아주 약합니다. 그래서 여름에 과습을 좀 조심해야 하는데 그것만 잘 견디면 월동을 잘하는 꽃이기 때문에, 그리고 꽃이 아주 많이 피어서 아주 보기가 좋은 그런 꽃입니다. 낮게 피어있는 노란색 꽃이 예뻐서 데려온 오공국화인데요. 이름도 좀 재미있습니다. 봄부터 이렇게 노란 꽃이 잘 피고 월동도 잘한다고 해서 정원 한쪽에 한번 심어보려고 이렇게 데려왔습니다. 그리고 요건 아주가 중에서 잎에 무늬가 있어서 무늬 아주가라고 하는데요. 다른 말로는 레인보우 아주가라고도 합니다. 잎에 무늬가 참 예쁜 그런 아주가인데요. 이 아주가가 워낙 월동도 잘하고 잘 번지는 그런 꽃인데, 그래서 저희 정원에도 일반 아주가가 있는데 요건 잎에 무늬가 있어서 같이 심어주려고 이렇게 데려왔습니다.
이렇게 올봄에도 또 꽃을 많이 심게 되었는데요. 아마 이번 한 번으로 끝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또 화원을 가게 되면 또 꽃을 사게 될 것 같은데 일단 오늘은 이 꽃들을 정원에 여기저기 예쁘게 심어보려고 합니다. 그 많은 꽃을 어디에다 심을까 고민을 하면서 여기저기 꽃을 심었는데요. 이쪽에 패랭이들이 지금 심어져 있는 곳인데 이쪽에 흑심 패랭이와 알프스 안개 패랭이 그리고 루비 패랭이를 같이 심어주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여러 가지 종류의 패랭이들을 볼 수 있게 지금 월동을 하고 있는 패랭이들은 아직 잎을 올리지 않고 있는데요. 또 이렇게 초록색 잎이 있는 이 패랭이들을 심어주니까 좀 생기가 있어 보이네요. 이쪽에 장구채를 이렇게 잘 심어주었습니다. 청화지손이를 이쪽에 심어주었는데요. 과습이 되지 않도록 땅을 깊게 파고 굵은 돌을 많이 넣고 그 위에 마사가 섞인 흙을 넣어서 심어주었는데 어떻게 올해는 잘 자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워낙 과습에 취약하더라고요. 그래서 매년 여름을 못 넘겼는데 올해는 다시 한번 심어서 한번 지켜보려고 합니다. 요거는 이렇게 늘어지면서 크기 때문에 높은 화분에 심거나 이렇게 원형 지수대를 해서 지지해주면서 키우면 예쁘게 꽃을 볼 수 있는 청화지손입니다. 이쪽에 잘 심어주었습니다. 작년 가을에 심었던 아르메니아들이 월동을 잘하고 초록색 잎을 올리고 있는데요. 그 아래쪽으로 무늬 아르메니아도 같이 심어서 올해 같이 꽃을 보려고 이렇게 잘 심어주었습니다. 오공국화는 이쪽에 심었는데요. 꽃이 심으면서 떨어져서 꽃은 없는 상태이고 이렇게 요거는 센세이션이라고 일종의 라일락인데 요 라일락도 참 예쁜 꽃입니다. 그 아래쪽으로 이렇게 심어주었습니다. 이쪽 꽃밭에도 또 여러 가지를 심었는데요. 핫해떡쑥, 요건 잎도 은잎으로 참 예쁘고 꽃도 예뻐서 올해 한번 키워보려고 이렇게 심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애기동구, 무늬바위 장대도 이쪽으로 심어주었습니다. 벌써 꽃대가 올라와서 이렇게 하얀 꽃이 예쁘게 피는데 요거는 꽃도 이렇게 보지만 잎이 아주 예뻐서 지피용으로 심어 놓으면 아주 좋은 꽃입니다.
알프스 바람꽃도 이쪽에 심어주었는데요. 이 바람꽃은 빨갛게 꽃이 피는 그런 바람꽃입니다. 월동을 잘한다고 해서 이쪽에 바람꽃, 사계 바람꽃이 심어져 있는 곳인데 아직 싹은 나오지 않았는데 같이 심어주었습니다. 이쪽에는 분홍 이메리스, 하얀 이메리스도 예쁜데 분홍도 참 예쁩니다. 그래서 올해 다시 한번 키워보려고 심어주었고요. 왜성 아이리스가 색이 다양한데요. 우연히 꽃집에서 또 제가 심지 않은 색의 아이리스가 있어서, 왜성 아이리스가 있어서 이렇게 심어주었습니다. 아주 진한 보라색인데요. 이 색도 참 예쁘네요. 누운주름은 분홍색도 추가로 사서 이렇게 세 가지 색을 모두 심어주었는데 이건 워낙 잘 번진다고 해서 정원에 그냥 심어서 너무 번지는 것보다는 이렇게 화분에 심어서 한번 키워보려고 화분에 모아서 심어주었는데요. 색이 참 예쁩니다. 하얀색과 분홍색과 이렇게 보라색 세 가지 누운주름입니다. 지피용으로 아주 좋다고 해요. 무늬 아주가 또는 레인보우 아주가라고 하는 이 꽃은 이쪽 그늘 쪽에 심어주었는데요. 그늘에 좀 습하게 키우면 좋다고 해서 이렇게 심어주었습니다. 번지긴 하지만 포기채 늘어난 꽃이라 포기 나누기를 하면 된다고 해서 일단 이 꽃밭에 같이 심어주었습니다. 무늬가 아주 예쁜 무늬 아주가입니다. 월동을 잘한다는 심산앵초도 이쪽이 모두 앵초, 다양한 앵초들이 있는 곳인데요. 지금 이제 월동을 하고 막 깨어나고 있습니다. 그 옆에 이렇게 분홍색이라기보다는 진한 자주색인 것 같은데 이 색과 흰색 두 가지를 잘 심어 주었습니다. 아직 다른 앵초들이 지금 이제 막 깨어나고 있는데 이렇게 초록색 잎을 심어주니까 한결 보기가 좋습니다. 흑동이 나무일인데요. 이렇게 잎은 검은색이고 노란색 꽃이 그 사이에 피었네요. 이렇게. 그래서 노란색과 검은색의 잎의 대비가 아주 멋있는 그런 동이나물입니다. 이쪽에 심어줬고, 연잎 양귀비는 벌써 봉우리가 꽃이 피려고 하는데요. 양귀비 꽃을 닮은 아주 예쁜 꽃입니다. 이렇게 예쁜 꽃인데요. 이제 곧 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잎도 연잎을 닮아서 꽃이 없는 잎도 볼만한 연잎 양귀비인데요. 월동도 잘하고 잘 번지는 꽃이라 이렇게 잔디 엣지 안쪽으로 심어주었습니다. 작년에 심었던 연잎 양귀비는 아직 싹이 올라오지 않아서 이렇게 꽃을 먼저 보려고 꽃이 있는 양귀비를, 연잎 양귀비를 옆에 심어주었습니다.
이렇게 또 봄이 되어서 꽃을 또 여기저기 열심히 심고 있는데요. 봄마다 하는 연례 행사처럼 이렇게 꽃을 사서 심고 있습니다. 요즘 봄이라 예쁜 꽃들이 참 많습니다. 몇 차례 더 화원을 가서 또 예쁜 꽃들이 있으면 정원에 심을 만한 게 있으면 또 데려와서 심을 생각인데요. 오늘은 이렇게 이런 꽃들을 심어 주었습니다.